수면 부족이 우리 몸에 끼치는 악영향. 잠을 자지 못하면 우리 몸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동물 연구에서는 극단적인 완전한 수면 결핍은 죽음을 가져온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쥐는 평균 15일을 자지 못하면 죽습니다. 죽음의 원인은 패혈증이었습니다. 유독한 세균이 혈액을 타고 온몸에 퍼져 치명적인 타격을 가한 것입니다. 수면 부족은 동물뿐 아니라 사람에게도 치명적인 악영향을 끼칩니다. 첫 번째, 수면 부족은 심장마비와 뇌졸중을 일으킬 확률이 200%나 높습니다. 교감신경계를 자극하는데 이는 심장을 더 빨리 뛰게 해 혈압이 높아집니다. 동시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높은 상태로 유지되는데 그 결과 혈압이 더욱 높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 수면 부족은 당뇨병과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수면 부족은 혈당 조절 능력을 망가뜨려 혈당 수치를 높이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잠을 적게 잘수록 허기가 강하게 느껴지고 식욕이 빠르게 치솟습니다. 반대로 잠을 충분히 자면 뇌 속의 충동 제어 장치가 작동해 과식을 막아줍니다. 세 번째, 수면 부족은 감정 상태를 엉망으로 만듭니다. 수면 부족은 감정적으로 균형을 잃게 만들어 조절하지 못하게 됩니다. 우울증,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조현병, 조울증 등 모두 수면 부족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수면의 양과 질, 규칙성을 향상시키자 많은 정신질환자들의 마음이 치유되고 있음을 일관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수면 부족은 알츠하이머병 즉 치매를 유발시킵니다. 뇌에는 글림프계라는 곳이 있는데 몸의 림프계가 노폐물을 빼내는 것처럼 글림프계에서도 뇌에 있는 위험한 노폐물을 모아 제거합니다. 이 신경위생 처리 작업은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만 이루어집니다. 이 내용은 우리는 왜 잠을 자야 할까? 라는 책에서 발췌했습니다. 이 책에서 더 자세한 내용을 읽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책에서 찾은 삶의 지혜를 전하는 5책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